할렐루야. 온 식구 모두 다 예수를 굳게 믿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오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가번 예수를 믿어야 할 이유가 뭐냐 하는 것인데, 바로 뭡니까? 예수를 왜 믿어야 되느냐 그런 얘기죠. 왜 그런가? 네, 그렇게 하시고 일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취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아멘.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취한 자이므로. 아멘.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인간을 대표해서 인간의 사정을 하나님께 고하고, 그럼 뭡니까? 인간의 죄를 씻도록 하는 것이 대제사장의 역할이죠. 그래서 뭡니까? 인간의 죄 때문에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지요. 그래서 인간의 죄를 용서받아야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 때문에 그 역할을 대제사장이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뭡니까? 이 대제사장은 사람이어야만 된다. 아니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 가운데 취한 자가 되어야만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한 일에 누구를 위한 것이냐? 사람을 위해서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예물, 감사 예물을 드리게 되죠. 하나님께. 또 속죄하는 제사, 죄를 용서받게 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네. 네, 그렇게 하시고 요한 일서 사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이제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은 이것을 알지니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이시냐 아니시냐, 뭘 알 수 있느냐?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아멘. 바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영, 인정하도록 하는 것이지요.
그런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성령이 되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반대로 예수를 시인하지 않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바로 뭐냐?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사단의 영이 되는 것이죠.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이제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네, 세상에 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예수를 왜 믿어야 되느냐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대제사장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인간이 아닐 것 같으면 대제사장 역할을 할 수가 없지요. 네. 그래서 바로 예수님께서 인간이시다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저가 무식하고 미혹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싸여 있음이니라. 아멘. 저가 예수님께서 무식하고 무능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아멘, 무식하다. 영적인 것은 알지를 못하는 것이죠. 왜냐? 인간들의 죄로 인해서 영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영적인 것은 알지를 못해 무식하고요. 미혹한 자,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기 때문에 사단한테 속는 줄도 모르고 속는 것이지요. 미혹한 우리 인간들을, 이렇게 무식하고 미혹한 우리 인간들을 저가 예수님께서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왜냐할 것 같으면은 자기도 예수님께서도 연약에 싸여 있음이니라. 아멘. 왜 연약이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완전 인간이시기 때문에 인간과 똑같이 연약한 것이지요. 그러나 뭡니까? 무식하지 않으시고 미혹받는 분이 아니시죠. 왜냐? 죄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것이지요. 하나님의 아들 성자 예수님이신데, 성자 하나님. 그런데 인간을 위해서 인간의 몸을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시인하면 그거는 하나님께서 보낸 영이 되는 것이고요. 아닐 것 같으면 그것이 바로 적그리스도 영이다. 그런데 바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거든요. 그래서 능히 인간을 대표해서 대제사장 역할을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왜 믿어야 되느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바로 우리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죄의 담을 헐어서 우리 죄를 용서받게 해주고 헐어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도록 하는 대제사장의 역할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얘기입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은 짐승의 피를 했기 때문에 매년 매년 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뭡니까? 대제사장 한 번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왜냐, 그건 당신의 피로 다 했기 때문에, 죄가 없는 주님의 피로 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믿기만 하면 용서받아서 단번에 끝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인간과 똑같이 네, 연약함에 쌓여 계시는 것이지요. 그러나 죄가 없기 때문에 무식하거나 미혹받는 분은 아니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한 일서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아멘. 나의 자녀들아, 믿음의 백성들이죠. 사랑하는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에게 쓰면, 바울 얘기입니다. 너에게 쓰면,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죠. 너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죄를 범케 하는 것은 사단이죠. 사단이 죄를 범케 해가지고는 결국은 죽게 만드는 것, 더욱더 죄를 짓도록 만드는 것이죠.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멘. 그런데도 뭡니까? 인간인지라 아직은 온전한 의인이 아니기 때문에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사단 통치도 완전히 벗지를 못한 것이죠. 그래서 세상 왕인 사단이 통치해서 벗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이죠. 이번에 자범죄. 그래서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죄를 범하면 우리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구약에서는 인간 대제사장이었더랬죠. 그러나 뭡니까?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대언자가 되시는 것이죠. 대제사장으로서. 곧 누구시냐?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바로 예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죠. 죄가 없는 분이시죠. 인간 대제사장들은 의로운 자들이 아니었죠. 그래서 자기를 위해서 먼저 짐승의 피로다가 죄를 사함받고, 그리고 백성들에게 뿌려서 또 죄를 당 이러고 없네. 그리고 나서 아버지 앞에 지성소에 계시는 하나님 앞에 갔던 것이지요.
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저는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니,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뭡니까? 우리 죄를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신 것이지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피를 흘려주신 것이지요. 구약에서는 짐승이 필요했지만서도, 짐승이 화목제물이 됐지만서도 바로 신약에 와서는 주님께서 직접 희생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죄의 담을 주님의 피로다가 씻음 받게 해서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시키게 하신 것이죠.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그만큼 죄의 담이 무너지면서 네, 성소의 휘장이 갈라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죄 용서 받아가지고 화목제물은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우리 인간들만 위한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바로 사단의 세상의 왕이기 때문에 세상을 타치하지 못하도록, 네, 통치도 못하도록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그래서 예수를 왜 믿어야 되느냐? 바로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인간을 대표하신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어야만 된다는 얘기죠. 이런 사실을 믿으시고 모두 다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서 온전히 믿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